달려 달려 달려. 팀 좀 정신 차려.
이거 샤워 모르는
불, 불.
아, 불.
뭐야?
램프.
이거 램프임.
얘 쇼 찌르네. 아니 저 그 후카 찌르네.
오?
아, 총이 없었어. 나이스.
메타.
얘 동거 몰라.
오?
오.
엠에이 럴킹이다, 엠에이 럴킹.
나이스.
램프 질렀나?
나이스.
엠에이 럴 아니야, 못 질렀을 거야, 못 질렀을 거야.
진짜 나갔지. 핑텔 준비.
와.
어, 야, 뭐야?
이게 맞네.
들어왔다, 쿼드.
안 돼? Garage garage garage.
저도 총 살려야 됨.
연막 쳐줘야지. 뭐 하는 거야? 여기다가 연막을 쳐줘야지. 뭐 하는 거야? 연막을 어디다 치는 거야? 아직 죽여! 하하하하하.
캐리! 까비.
나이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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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더? 나이스.
오, 야, 너 퍽?
트레이드 트레이드.
오. 바이퍼 B 가는 거. 앞에 봐주고 있다.
어? 아, 너 생각 못했다.
대박. 나.
야, 낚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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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낚시.
나이스.
그냥. 오.